어, 나 열 개 갖고 있는데 하나 오르고 아홉 개 떨어졌어. 그게 정상이에요. 어, 나 오늘 계좌 이 퍼센트, 일억인데 이백 손해봤어. 그게 정상이에요. Top-down이라는 건 시장이 다 안 좋을 때 내 것도 안 좋은 게 당연한 거예요. 다만 시장이 안 좋을 때 내게 조금 더 방어해주고, 시장이 좋을 때 내게 조금 더 수익을 내는, 우리는 그 약간의 overperform을 목표로 하는 거지, 시장이 이렇게 이 퍼센트 빠지는데 나 오늘 수익 났어, 나는 언제나 수익 나, 이런 사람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대표님, 오늘 와인데이시죠?
음, 연정씨. 어, 연정씨는 내 스케줄을 다 알고 있지. 어. 오늘 일부러 와인 색깔 가디건하고 셔츠를 입었는데요. 제가 이제 밸런스톡 카페를 오픈하면서 그 이 층에 이제 라운지를 만들었고, 그 이 층 라운지를 브이아이피 라운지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더 잦은 만남을 하기 위해서 티 타임도 갖고, 또 와인 타임, 또는 여러 가지 독서 토론회, 아니면 뭐 몽당연필님께서 지난주 일요일 날도 뭐 종목 상담하는 것 같던데, 그래서 이렇게 한 스무 좌석 정도가 있어요. 그래서 그 이 층을 많이 활용하고 있는데요. 저는 한 달에 한 두 번, 세 번 정도로 계획을 잡고서 와인데이를 기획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 주 전에 화이트데이를 한번 했었고, 화이트 와인 마시는, 그리고 오늘은 레드 와인 데이입니다. 레드 데이. 그리고 다음 주는 sparkling day. Sparkling 와인의 대표 주자가 이제 샴페인이죠. 그래서 이렇게 이번 십이월에 세 번을 하기로 되어 있고요. 아마 관심 많은 분들이 많아서 이렇게 세 번 다 마감이 이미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신청해라 이게 아니고요. 일월에도 아마 두 번 내지 세 번 정도 준비가 되고 있고, 또 다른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우리 밸런스 투자 아카데미는 유튜브만 뭐 한 번 하는 이런 채널이 아니고, 유튜브도 여러분들에게 늘 좋은 정보를 제가 매일 마감 방송을 해드리고, 또 몽당연필님이 매일 라이브를 해드리고, 아침에 홈런왕님이 매일 아침 라이브를 해드리고, 또 토요일마다 네 분의 연구원들, 홍세무사님, 해피투게더님, 타이밍 헌터님, 정보의 바다님, 이렇게 이제 네 분이 또 토요일 일요일마다 또 이렇게 네 분의 연구원들이 영상을 올려주시잖아요. 그래서 우리 유튜브에서도 여러분들이 도움을 받을 수 있고, 또 외적으로도 뭐 우리 강연을 들으러 오시거나 또는 이런 작은 커뮤니티들, 제가 예전에 뭐 합창단도 했었고요, 진도 북춤도 했었고, 또는 뭐 등산 산악회도 했었고, 러닝클럽도 했었고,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하면서 주식도 하고 인생도 멋지게 사는 어, 그런 커뮤니티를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밸런스톡 카페도 역삼동에 소재하고 있으니까 한 번씩 좀 방문해 주시고요. 자, 오늘 수업 바로 시작합니다. 어, 이 view라는 게 참 아쉽네요. 제가 이제 한번 십일월 달에는 박스 view, 박스 view로 해서 삼천구백, 사천백, 그리고 삼천팔백, 사천이백, 중심축은 사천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었고, 어, 근데 십이월 초 들어오면서 야, 이 정도 오면은, 야, 저는 이제 사천백오십까지 오는 거 보고서 야, 사천백오십 오면은 이거는 고점 뚫는다는 건데, 야, 이거 뭐 고점 한번 뚫어주겠구나, 어, 이런 생각이 들었었는데 또 얻어 맞았습니다. 그래서 어제 오늘 이틀 동안 사천백육십칠에서 이틀 동안 두드려 맞으면서, 어제와 오늘 이틀 동안 맞으면서 다시 박스의 중심인, 박스의 중심이 어디라 그랬죠? 사천이라 그랬죠?
어, 박스의 중심인 사천을 살짝 깨고 내려가는 삼천구백구십구. 어, 그래서 다시 박스에 갇혔네. 아쉽다. 다시 박스란 얘기는 박스의 저점에서 올려줄 수 있고 박스의 고점에서 얻어맞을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아졌다라는 거. 그래서 이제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만약에 떨어질수록 아마도 저점 매수가 들어올 것이고요. 내일 또 올라가면 얻어맞을 수도 있고. 그래서 지금 다시 박스에 갇혔다. 완전히 박스의 고점에 가면은 신고가를 돌파할까 얻어맞을까 고민해야 되는데 지금은 그런 고민을 할 필요도 없는 게 다시 박스의 중심에 있으니까. 그럼 떨어지면 올라갈 확률이 높아, 올라가면 얻어맞을 확률이 높아로 다시 이제 회귀를 한 거고요. 그래도 십이월 안에 또는 일월 안에 고점을 뚫을까 저점을 뚫을까 해서 저는 여전히 고점을 뚫을 확률이 더 높다라는 거죠. 어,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신고가 갱신의 확률은 여전히 더 높고 현재 상황으로는 박스의 중심이 사천으로 이틀 동안 빠졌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거래소 코스피 이백 대형주는요. 삼성전자 어, 일 점 구 퍼센트 하락. 삼성전자 십일만 이천 원까지 갔다가 만 원 정도 빠져서 십만 이천 원. 에스케이하이닉스 오늘 역시 사 퍼센트나 빠졌습니다. 삼성전자보다 좀 더 많이 빠졌고요. 사천을 하향 돌파하는 데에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근데 이 두 종목뿐 아니라 거의 전 업종들이 빠졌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 오 퍼센트 빠졌고요. 현대차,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기아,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거의 모든 종목들이 빠졌다고 보시면 되고요. 코스피 이백에서 플러스 낸 종목은 있니? 어, 있긴 있죠. 한 이삼십 개 있는 것 같던데, 그죠? 한 삼십 개 정도 있는데요. 그 중에서는 에이피알 뭐죠? 화장품, 코스맥스 뭐죠? 화장품, 한국콜마 뭐죠? 화장품, 한국금융지주, 롯데지주, 녹십자 홀딩스, 그래서 화장품과 아모레퍼시픽 화장품, 엘지지주, 그래서 화장품과 지주사 정도가 플러스를 냈고 거의 모든 업종들이 마이너스를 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거래대금 상위 종목 보겠습니다. 거래대금 상위 종목. 거래대금 상위 종목에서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사이에 아크릴이라는 종목이 있어요. 아크릴 오천억짜리인데 오늘 일조 칠천억이 거래됐고요. 어, 아크릴이라는 종목 오늘 신규 상장 종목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이 삼성 에피스홀딩스 제약바이오, 그 다음에 에임드바이오 오늘 이 퍼센트 올랐습니다. 제약바이오. 그 다음에 현대무벡스가 어, 로봇 관련주, 어, 도산 에너빌리티 원자력, 디앤디 파마텍 제약바이오, 어, 티엠씨 오늘 신규 상장주. 그래서 거래대금 상위에는 여전히 제약바이오와 로봇이 높았고요. 쿼드 메디슨도 신규 상장주. 그래서 신규 상장주에도 단기 매매자들이 꽤나 많이 몰려 있었다. 신규 상장주, 로봇주, 제약바이오에 여전히 어, 투자자들이 관심이 있었고요. 등락 현황 한번 보시겠습니다. 등락 현황. 등락 현황에서, 등락 현황에서 메지온이 있습니다. 삼 조짜리 제약바이오 역사적 신고가 돌파했고요. 에이블 씨엔씨, 어, 화장품 관련주죠. 어제 오늘 이틀 동안 화장품 관련주 움직였습니다. 삼천억짜리 에이블 씨엔씨 십오 퍼센트 상승. 코스메카 코리아, 음, 칠천억짜리 역시 화장품 관련주 오늘 탑 삼십 간당간당하게 올라오면서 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엘엔씨바이오가 육 퍼센트 상승, 어, 리투오죠, 리투, 어, 피부과 리투오 관련주, 어, 여기까지. 등락 현황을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등락 현황을 보면 거래소 등락 현황, 코스피 등락 현황은 백오 개가 오르고 칠백 개가 떨어졌고요. 코스닥 등락 현황은 삼백 개가 오르고 천삼백 개가 떨어졌습니다. 열 개 중에 한 개 내지 두 개가 올랐다는 얘기고, 어, 아홉 개 내지 여덟 개가 떨어졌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날 top-down으로 시장을 봐주셔야 돼요. 지수가 이 퍼센트대 하락을 했어요. 거래소도 코스닥도 지수가 이 퍼센트대 하락을 했고, 상승 업종이 거의 없고, 등락 현황으로도 뭐 열 개 중에 한두 개나 오를까 말까 일 점 오 개 정도 오른 그런 날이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계좌를 쫙 보시고 어, 나 열 개 갖고 있는데 하나 오르고 아홉 개 떨어졌어. 그게 정상이에요. 어, 나 오늘 계좌 이 퍼센트 일억인데 이백 손해봤어. 일억인데 삼백 손해봤어. 그게 정상이에요. top-down이라는 건 시장이 다 안 좋을 때 내 것도 안 좋은 게 당연한 거예요. 다만 시장이 안 좋을 때 내게 조금 더 방어해주고, 시장이 좋을 때 내게 조금 더 수익을 내는, 우리는 그 약간의 오버퍼폼을 목표로 하는 거지, 막 시장이 이렇게 이 퍼센트 빠지는데 나 오늘 수익 났어, 나는 언제나 수익 나, 어, 이런 사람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수가 박스 고점에서 갱신 기대감이 높았지만 어제 오늘 이틀 두드려 맞으면서 박스의 중심축 사천으로 회귀를 했다. 그렇다면 사천 밑으로 내려갈 때 저점 매수가 들어올 확률이 높고, 어, 또 사천백 가까워질 때 또 얻어맞을 확률이 있으니까 좀 약간 박스권으로, 어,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되고, 어, 여러분들 것만 떨어진 게 아니고 시장에서 열 개 중에 아홉 개는 떨어졌다라는 거, 어, 업종도 오늘 그렇게 봐줄 업종은 없었다라는 거. 이 퍼센트 빠지면 사실은 봐줄 업종은 없는 거죠. 어, 여기까지 하고, 어, 그렇지만 우리는 지수가 빠질 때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죠. 오늘 지방 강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 일요일 날 다섯 개의 도시의 지방 강연을 가요. 어, 우리 동네에도 오나? 어, 갈 확률이 없겠죠. 전국의 다섯 개 도시에 이번 주 토요일, 일요일 가니까 여러분들, 아, 우리 동네 오나 신청하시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 줄 노래 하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나는 십 년 안에 백억 부자 될 거야. 화이팅!